안녕하세요. 달빛따라 유진쌤입니다. 선생님이 오늘은 싱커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책은 청소년 친구들한테 추천을 하고요. 어, 굉장히 에스에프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라면 훨씬 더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책이 조금 어려운 감이 없잖아 있어요. 특히나 책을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들은 뭐야 이거 처음부터 너무 어렵다는 생각에 덮어버릴지도 모를 책이에요. 하지만 어, 뭐라 그래야 되죠? 여러분 해리포터는 되게 좋아하는 친구들 있지 않을까요? 해리포터가 지금 현실과 굉장히 다른 마법 세계를 다루고 있는데, 그래서 처음에 거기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있는 용어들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문을 여는 순간 정말 새로운 세상에 빠지는 것처럼 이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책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들어가기까지 배경 지식을 조금 알면 그 문이 열리고 나서는 정말 이 세계에 빠져서 읽게 되는데요. 저도 선생님도 처음 읽을 때는 아, 좀 어려워, 이거 다 읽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딱 그 키를 통과하자마자, 그 비밀의 문을 여는 키를 통과하자마자 펼쳐지는 세상은 새로운 세상에 내가 발을 들여놓은 듯한 착각에 빠지면서 읽게 되었는데요. 아바타, 영화 아바타 같은 그런 경험이라고나 할까요? 아바타를 생각하면서 읽으면 조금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줄거리를 먼저 소개를 하면 이 책의 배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책은 이천백육십 년대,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백사십 년 정도 이후에 세계를 그리고 있는데요. 이 책이 나온 게 이천십 년에 초판이 나왔더라고요. 그거를 생각하면 음, 작가님이 이제 백오십 년 이후의 세상을 그린 거죠. 백오십 년 이후에 우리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 이 세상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를 상상하시면서 이 책의 배경을 지하 세계로 이제 만들었어요. 시안이라는 지하 세상이 있는 거예요. 지구는 이제 온난화로 인해서 더 이상 지상에서 살고, 살 수 있는 나라가 별로 남아있지 않게 되면서 사람들은 또 다른 곳이 필요하다. 근데 다른 이제 우주의 외부 행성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이 지구 안에 지하 세계를 새로 만든 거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 시안이고, 그 지하 세상에는 이 시안이라는 사람들이 사는 곳과 그리고 이제 난민들이 사는 곳이 있어요. 이 시안 안에는 그 시민권이라는 거를 갖고 있는 사람들만 살 수 있고, 그 시민권을 갖지 못한 난민들이 살고 있는 난민촌이라는 구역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신아마존, 그러니까 열대 우림, 지금 현재 그 아마존을 본따서 만든 아마존이라는 곳이 있어요. 처음에 시안이 만들어지고 이제 백 년 정도 이후의 시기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 이제 시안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 아마존과 서로 통하는 기차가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떤 변종 바이러스가 생기면서 미지의 바이러스로 인해서 결국에 시안도 봉쇄가 됩니다. 봉쇄가 되면서 그 신아마존으로 가는 열차 같은 것도 모두 폐쇄가 되고, 결국에 이제 아마존은 더 이상 사람들이 접근할 수 없는 곳이 된 채로 남겨져요. 이렇게 세 개의 공간이 존재하는 이 세계에서 미마라는 여자아이가 있습니다. 미마는 이 시안이라는 곳에 시민권을 가진 아이인데 이 시안도 철저하게 계급사회로 나눈 거죠. 그러니까 돈이 많은 사람과 돈이 없는 사람으로 나뉘게 되는데 미마는 어, 늦둥이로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늦둥이란 인간의 수명이 굉장히 길어지면서 백오십, 이, 시, 이 시대에는 이제 백오십 살이 되어야지 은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 살면서 사람들은 여러 번 결혼을 하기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아이를 늦게 출산을 하게 되는 경우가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때 힘이 없고 돈이 그렇게 많이 없는 그런 시민들이 난 그 늦둥이들은 시안에서 말하는 그 학교 기숙사에서 이제 길러지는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미마는 그 중에 한 명이고요. 어, 북원이라는 친구가 나오고 또 다흡이라는 친구가 나오는데, 북원이는 아버지가 어, 굉장히 이, 이 시안을, 이 시안 체제를 만든 바이오 옥토퍼스라는 대, 커다란 대기업에서 일을 하던 연구원이었어요. 근데 이제 아버지가 병으로 돌아가시게 되고 혼자서 살아가는 아이로 나오고, 음, 다흡도 이제 미마와 같은 그런 늦둥이의, 뭐라 해야 되죠? 늦둥이 친구들 중에 하나인 거죠. 돈이 있는 자들은 그 로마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신화, 그 신들의 모습처럼 굉장히 우월한 모습을 갖추고 있는 계급들이 있고, 미마와 이런 다흡처럼 약간 연약하고 굉장히 발달도 굉장히 천천하, 천천히 이루어지는 그렇게 아주 약한 존재로 그려지게 되는데요. 북원은 선생님 봤을 때 이 사이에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어, 그 결국 이 늦둥이 아이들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어렵게 어렵게 열심히 공부를 해서 시험에 통과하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미마에게는 단시간에 그 기억력을 증폭시킬 수 있는 그 스마트 약이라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 정품 약을 사기에는 너무 비싸니까 난민촌에 가서 불법으로 약을 구매를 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쿠게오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고, 쿠게오로부터 싱크라는 게임에 접속해보라는 그 권유를 받게 되는데요. 이제 테스터로서 그 쿠게오가 만든 게임이에요. 여기에 너가 한번 테스터가 되어줄래? 라고 하면서 그 게임기를 주고, 또 시안에서는 키울 수 없는 동물 한 마리를 줍니다. 이제 미끼를 흘리는 거죠. 왜냐하면 시안에서는 동물을 볼 수가 없고, 또 가질 수 있다면 굉장히 부자들만 가질 수 있는 건데 자기는 그 동물을 처음 본 거예요. 난민촌에서. 그 동물들은 이제 신아마존에 있는 동물들인 거죠. 그렇게 미마는 난민촌에 갔다가 스마트 약이랑 그 물고기 한 마리랑 게임을 들고 다시 시안에 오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 생물학자 아들이었던 그 북원과 친해지게 되면서 그 물고기의 비밀을 알게 돼요. 그것부터 해서 이제 그 게임에 또 접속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돼요.
자, 여기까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들어올 수 있게 되면 그 게임에 접속하는 순간부터는 여러분들이 딱 빨려 들어가면서 읽을 수 있는 부분이 되는데요. 딱 그 게임에 접속하는 게 싱크예요. 이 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싱크라는 단어랑 역진화라는 두 단어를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먼저 선생님이 싱크를 소개하면 여기서는 싱크가 우리나라 말로 동조라는 말인데요. 어, 사전적 의미로 같은 가락, 두 번째로 남의 주장에 따르거나 보조를 맞춤, 세 번째로 어떤 진동체 고유의 진동수를 밖에서 오는 진동력의 진동수에 일치시켜서 공명을 일으키는 일. 어, 어렵죠. 선생님이 게임용으로 <laughs> 설명을 해보자면 아바타에 접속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쿠게오가 만든 이 게임은 아마존, 신아마존을 어, 가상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신아마존이라는 그 공간에 인간이 게임에 접속을 하게 되면 그, 그 신아마존에는 인간이 없잖아요. 동물들이 있잖아요. 그, 그 동물에 접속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동물과 주파수를 함께 하면서 그 동물에 동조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몸은 여기에 있지만 그 게임에 접속하는 순간 그 아마존 세계에 들어가게 되면서 그 아마존에 있는 동물들의 내 정신을 동조시키는, 싱크시키는 거예요. 어, 이 상상만으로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미마가 처음 여기에 이제 접속을 하게 되고 부건이도 하게 되고 이제 다비도 이렇게 싱크를 하게 됩니다. 이 싱크라는 게임은 어, 불법 게임이죠. 아이들 사이에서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퍼지게 됩니다. 그게 어떤 경험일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선생님 짜릿했어요. 자, 지금 이게 이제 싱크에 관한 거고 역진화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진화라고 하면 뭔가 좀 더 더 나아가는, 좀 더 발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이 역진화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이제 미마가 가지고 온 그 물고기가 힌트가 되는데요. 부건이가 이제 이 물고기에 대해서 탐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물고기와 같은 종을 검색을 하니까 동굴성 동물이라는 걸로 뜨는 거예요. 이 동굴성 동물들은 진화를 자기의 눈을 없애는 걸로 진화를 하는 거예요. 그 깜깜한 곳에서 살기 위해서 불필요한 에너지를 다 소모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눈도 빛이 필요 없으니까 눈을 자연스럽게 없애는 걸로 진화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같은 동족인데 미마가 데리고 온 이 물고기는 눈이 있는 거예요. 미마가 거기서 놀라는 거죠. 부건이는 이제 여기서 역진화라는 것을 말을 하는데요. 거꾸로, 역이라는 말은 거꾸로라잖아요. 그러니까 진화가 다시 돌아간다는 거죠. 자, 여기서 역진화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는 칸이라는 존재가 나옵니다. 이제 칸이라는 이 존재가 역진화로 인해서 만들어진 하나의 생명체인 거예요. 이 역진화를 개, 연구하던 사람이 바로 부건이 아빠였어요. 부건이 아빠와 부건이랑 같이 사랑하는 사이였던 아빠의 전 연인이었던 그 여자분과 이 부건이 아빠가 그 역진화에 대해서 연구를 했던 사람이고 그 역진화 기계를 발명한 사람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만들어진 존재가 칸이라는 존재예요. 칸은 어, 굉장히 등치가 크고 약간 이, 그 원시시대 인간처럼 팔다리가 좀 길고 그런 인물로 그려집니다. 이 칸이라는 존재가 역진화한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전 세대로 진화를 한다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어렵죠, 여러분. 그러니까 거꾸로 진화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그 진화, 역진화의 가운데 돌연변이인 거죠. 굉장히 천재성을 가진 아주 아주 어, 막 약간 초인적 능력을 가진 인물로 그려지는 게 칸이에요. 어, 문제는 이제 어떻게 일어, 일어나냐 하면 시안이라는 세상 자체가 굉장히 인공적인 세상이잖아요. 당연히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계를 만든 바이오 옥토퍼스라는 이, 회, 이 회사의 회장인 파에타라는 회장이 있어요. 이 회장이 만든 세상이니까, 한 개인이 만든, 인조로 만든 세상이니까 당연히 문제가 있겠죠. 자, 이, 이 회장이 숨기려고 하는 진실이 있어요.